안녕하세요, 루지입니다. 처음으로 가면을 벗고 여러분 앞에 이렇게 나섰죠. 근데 아직 안경, 선글라스를 벗을 용기는 나지 않더라고요. 지금 상황에서 부동산 얘기하는 것 자체가 조금 부담스러운 면도 있고, 제 직장인 신분이다 보니까 굳이 제 신분을 노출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서 이동하면서 퇴근길에 조금 조금씩 여러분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 한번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제가 저번에 이제 분양권 투자를 할 때 소액으로 잠깐 금액을 담궜다가 다시 회수하는 방법, 거기서 이제 전세 보증보험을 이용해보자 라고 살짝 던졌었는데요. 그거에 대한 문의가 좀 많이 왔어요. 쪽지나 이메일이나 기타 블로그 댓글로 많이 주셨는데, 푸는 게 맞나 좀 고민하다가 그냥 저도 기억할 겸 좀 누군가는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공유 좀 해볼까 합니다. 전세 보증보험은 말 그대로 이제 집주인이 전세입자에게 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했을 때 거기에 대한 보험을 들어놓는 거죠. 이제 만기가 됐는데 세입자분이 이 전세금을 받지 못해. 그럴 경우에 이제 집주인에게 돈을 달라고 하는 게 아니라 보증사에게 요청을 하면 보증사가 금액을 입금시켜주는 거죠. 그건 예외 없이 입금시켜줍니다. 그리고 이제 보증사는 어떻게 하느냐, 집주인에게 구상권을 요청하는 거죠. 갚아라. 그럼 만약 안 갚았다, 거기에 대해서 이제 보증사에서 경매를 넘기거나 그런 조치는 안 해요. 이자를 받는 게 용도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집주인을 이렇게 쪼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좋은 거예요. 집주인도 어떻게 보면 전세보증보험에 가입하길 바라는 거고, 임차인분이, 그 임차인은 당당하게 나중에 내가 계획이 있을 거 아니에요. 내가 이 전세금을 빼서 다음 next place에 등기를 치거나 아니면 이사를 가거나 어떤 사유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전세금 못 받았을 경우에 굉장히 큰 리스크가 있잖아요. 그 리스크를 헤지하는 차원에서 보증료 몇십만 원 정도는 충분히 지불할 용의가 있는 거죠. 집주인과 이제 세입자분들 모두 좋은 게 이제 전세보증보험인데, 이것을 한번 역으로 이용해 보는 거죠. 전세보증보험을 잔금 때 어떻게 활용하느냐, 부동산을 좀 설득을 해야 됩니다. 오늘 제 사례를 하나 얘기 드리면 우선 녹음본 한번 들어보실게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50% 받으시면은 지금 이게 3억 정도니까 1억 5천 받으시는 거잖아요.
네. 네.
1억 5천 받고 이제 사장님이 한 3천 있다 그랬잖아요.
네.
1억 8천이고 그러면 이제 전세를 한 1억 2천에 맞춰야 된다는 소리잖아요.
그쵸.
그러면 들어오는 사람 너무 좋죠. 사실은 1억 2천에 하고 월세로 조금 더 받아도 되는 상황인데. 그래요. 방법은 너무 좋아요.
네.
음, 근데 물건도 지금 계속 금방금방 나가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 하더라도 물건 잡기도 힘드네, 지금.
음.
그래요. 그러면 제가 일단 대기자들 한번 전화를 해볼게요.
네. 네, 대기자 전화하고 어차피 그 허그에 다 전화하면은 뭐 확인시켜 주는 거니까 그거에 대해서 뭐 녹음하셔도 되는 거니까 그분도 뭐 어차피 확인한 거고 이 단지 기준으로 얘기한 거 맞죠?
네. 그쵸, 그쵸. 네. 네, 맞아요.
네, 그럼 다 돼요.
네.
이게 지금 알겠습니다, 사장님.
그래요.
한번 확인해 주시고 연락 다시 주세요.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대략 감이 오시죠? 이런 겁니다. 만약에 이 KB 시세가 간편하게 그냥 3억이라고 합시다. 50%까지는 이제 전세 보증보험에서 잡아줘요. 왜냐면 채권 최고액으로 60% 이내 범위로만 이게 전세 보증보험이 나중에 가입이 가능하거든요. 세입자분이. 그러면 3억이면은 제가 이제 1억 5천을 빌릴 수 있는 거고, 채권 최고액은 120%에서 1억 8천, 1억 8, 80, 60% 해가지고 1억 8천이 잡히겠죠? 그 갭이 얼마요? 3억에서 1억 8천을 빼면은 1억 2천이죠. 그러면은 시세에서 100% 이내까지는 가능합니다. 그럼 1억 2천까지 전세를 줄 수 있어요. 근데 이쪽 단지의 경우 지금 전세 시세가 2억 3천에서 2억 5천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시세보다 뭐가 됐든 1억이 싸요. 그럼 사장님은 뭐 이런 거지. 1억 2천에 반전세로 월세 좀 줘도 된다. 근데 저는 그것보다는 우선은 등기를 치는 게 목적인 사람에게는 그냥 전세 1억 2천에 파격적으로 던질 수도 있는 거고요. 아니면은 반대로 조금 더 현금 흐름이 좀 필요하거나 고생을 하겠지만 한번 여러 부동산에 뭐 작업을 해가지고 이런 시스템을 중개사분들이 더 잘 알 수 있도록 내가 하나하나 작업해서 월세를 좀 받겠다 싶은 분들은 그냥 전세 뭐 1억 2천에 뭐 월세 뭐 한 1, 20만 원이라도 더 받고, 그 대신 이제 전세 보증보험에 가입을 임대인 해주는 조건으로 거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걸면은 아무래도 조금 더 유리한 입장에서 이 계약을 좀 끌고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은 거고요. 실제로 저는 뭐 1억 2천을 받으면 월세 1, 20만 원을 더 받을 거예요. 뭐 지방의 구축, 뭐 아파트 뭐 경매 싸게 받아서 대출 이자 내고 월세 받아서 1, 20만 원 챙기잖아요. 근데 그렇게까지도 지금 하고 있는 판국에서 아쉽잖아요. 당연히 1, 20만 원이라도 더 가져가는 게 맞는 거 아니겠습니까? 잔금이 얼마 안 남았으면 이제 월세 없는 조건에 전세 보증 보험까지 가입해주는 조건을 가야겠죠. 그러니까 A, B, C 플랜이 있는 겁니다. 1. 전세 보증보험 가입 안 해주고 보증금 1억 2천에 월세 한 1, 20 받기. 대안이 1억 2천에 전세보증보험 가입을 하되 그 비용은 임차인분이 내는 거. 최후의 파트너는 보증금 1억 2천에 월세도 받지 않고 전세 보증보험까지 가입시켜주는 거죠. 근데 마지막 보류는 그냥 남겨둬야죠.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얘기를 먼저 할 필요는 없는 거고요. 우선은 대안 1, 2부터 하시고 정 안되면 세 번째까지 하면 무조건 등기는 맞출 수 있을 거라 저는 되게 말도 안 되는 걸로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중개사분이 아유 그렇게 나 못한다, 양심 찔려서 못한다 그러시면은 그냥 아웃 하시면 돼요. 중개사분들 얼마나 많아요. 중개사는 말 그대로 내 입장과 상대 입장을 서로 잘 해결해주는 사람이 중개인이지, 중간에 껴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주도하려는 사람이 있으면 그 중개사는 중개사가 아니죠. 내가 협상을 하는 거고 중개사는 말 그대로 가운데 중개만 하면 되는 거고요. 서로의 입장을 못 맞춰주면 그거는 그냥 파기하면 되는 겁니다. 간단하게. 내 주장을 관철시키기 위해서는 계속 얘기를 해야 되는 거고, 이거에 대해서 모르는 중개사다 그럼 계속 풀어줘야 돼요. 제가 아까 통화했던 중개사분 있잖아요. 제가 얼마나 얘기한 줄 알아요? 처음에 이해가 안 된대요. 그래서 제가 계속 얘기했고 허그나 보증 보험 업체에 전화해봐라 했더니 그에 대한 피드백이 저에게 온 겁니다. 중개사분들 굉장히 고생도 많이 하지만 굳이 끌려다닐 필요도 없고요. 그게 아니면 당당하게 나오세요. 내 의견, 내 주장을 받아주지 않는 분하고는 상대 안 하면 되는 겁니다. 시간이 아까운 겁니다. 제 영상이 누군가에겐 도움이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린 거고요. 진짜 수많은 팁이 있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이렇게 접근하는 게 나을 거라 생각하고, 만약에 실거주 이사를 할 건데 진짜 마음에 드는 게 있고 저렴하게 나왔다 싶으면은 이렇게 접근해도 되고요. 나중에 내가 이사를 가지 못할 상황에 도래했다 그러면은 제가 얘기한 방법으로 그 중에서 파트너 1, 2, 3을 적절하게 믹스해서 쓰시면 되는 거고요. 가장 좋은 거는 실거주 하는 거고요. 내 주택을 월세로 돌려도 되고 매도해서 이사를 가도 되는 거예요. 근데 항상 명심해야 될 거는 next place에 대해서 고민을 하셔야 돼요. 누굴 위해서? 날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 가족을 위해서 하셔야 됩니다. 그게 이제 가장의 도리 아니겠습니까? 도움 되셨죠? 네, 다음에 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